센스 있는 OOTD. OOTD는 Outfit of the Day를 의미하며 매일매일의 의상을 표현하는 용어입니다. 센스 있는 OOTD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스타일을 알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의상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계절과 날씨에 맞는 옷을 선택하고 액세서리나 신발과의 조화도 고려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이 편안하고 자신있게 느낄 수 있는 의상을 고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센스 있는 OOTD를 소화하고 자신만의 패션을 만들어 보세요. OOTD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패션에 대한 이해와 지식이 필요합니다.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고 그에 맞는 의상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색상 조합과 재질, 핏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조화를 이루는 것이 센스 있는 OOTD를 완성하는 핵심입니다. 또한 다양한 스타일의 사람들을 참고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고 자신만의 색다른 OOTD를 선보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어울리고 편안한 옷을 선택하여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과 고민이 반영된 센스 있는 OOTD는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